안녕하세요. 송아름 컨설턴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음, 해외, 해외 유학 경험이나 해외 연수 경험이나 해외 인턴십 경험을 어떻게 어필하면 좋을지, 특히 해외 유학자인 경우에는 한국 기업에서 좀 안 뽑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이유는 한국의 조직 문화에 적응하지 못할 것이다. 힘들면 바로 그만둘 것이다. 뭐 세 번째는 뭐 뭐라 그러죠? 상하 질서, 이런 예의를 잘 모를 것이다. 이런 편견이 있어요. 외국 생활 오래 한 사람들한테는. 그래서 외국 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이 이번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음, 임팩트 있게 한 방에 초반부터 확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런 편견을 확 깨고 인터뷰를 시작하시라고 좀, 좀 추천해드려요. 음, 해외 생활을 진짜 직접 해본 사람들은 그런 편견을 안 가질 텐데, 외국에서는 굉장히 프리하고 음, 노동법 잘 지켜서 되게 편하게 일하고 온 줄 알거든요. 근데 어, 제가 지금부터 이제 말씀드리는 걸 들어보시면 어, 진짜 힘들게 일했겠다 싶을 거예요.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일 분 자기소개, 짧, 짧게 자기소개하세요. 이런 기회가 주어지면 그 첫 방에 바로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그래야지 편견 없이 인터뷰가 쭉 진행이 되거든요. 이걸 너무 늦게 말하면 소용이 없어요. 이미 결정이 다 끝나버리거든요. 면접 진행되면서. 그래서 가급적 빨리 이 스토리를 빨리 어필하시라고 저는 음, 권해드립니다. 음, 이, 이건 이런 질문에도 쓸 수 있어요. 짧게 자기소개하십시오. 혹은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적은 언제입니까? 어, 갈등을 해결했던 사례를 말씀하십시오. 팀워크를 보여줬던 사례를 말씀하십시오. 이런 질문에서 어, 답변할 수 있는 어, 답변입니다. 성차별, 나이차별, 학력차별보다 가장 심한 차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인종차별입니다. 제가 뉴질랜드에서 어, 근, 근무했을 때, 어, 스펙트럼 케어에서 근무했을 때, 혹은 뭐 다른 데 뭐 여러분들이 일하신 커피숍이나 쇼핑센터에서 세일즈 뭘 했다거나 할 때를 사례로 이야기를 드시면 돼요. 음, 인종이 다르다는 이유로, 언어가 완벽하지 않다라는 이유로 저는 현지 그 로컬 스태프들이 무시하는, 무시한다는 사실을 어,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처음에는 굉장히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제 존재 자체만으로, 저, 저의 실력이나 나이나 성별 그런 것들이 아니라 제 존재 자체만으로도 신뢰감을 줄 수 없다는 사실에 굉장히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저만의 노력을 하였습니다. 첫째, 매일 한 시간씩 일찍 출근을 해서 차 안에서 스티브 잡스 연설문을 열 번씩 읽으면서 입을 풀고 문장 구조를 머릿속에 넣고 직장문을 열었습니다. 둘째, 나이든 현지 워커들이 어려움을 느끼는 부분이 무엇인지 찾아냈습니다. 바로 컴퓨터 작업, 사진을 찍고 사진을 옮기고 워드에 붙여서 매월 생활기록부를 가정에 보내는 일을 제일 어려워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컴퓨터 활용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도와주었습니다. 셋째, 누구보다 일찍 출근해서 시키지도 않았는데 물티슈로라도 어, 청소를 하고 제일 늦게 퇴근했습니다. 그래봐야 이십 분 내외이지만 가장 먼저 출근하고 가장 늦게 퇴근하는 직원으로 점차 신뢰를 얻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한 명밖에 채용할 수 없는 포지션, 풀타임 포지션에 어, 지원하였고 그 포지션을 거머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인종차별을 극복해냈던 사람입니다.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때의 경험을 잊지 않고 잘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우리 해외 출신들, 어, 해외 뭐 갔다 왔다고 다들 물렁하게 보시는데요. 이렇게 한 방에 초두에 딱 치고 들어갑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화이팅!